야, 여행 지원금 추첨하러 와 있습니다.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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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고.
걸려라. 여행 지원금. 9, 8, 7, 6. 동전을 클릭하여 당첨 기회를 잡아봐. 뭐지?
뭐야?
아, 그건 아니고. 2, 1,
다음을 이용하세요.
8.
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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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팍팍팍팍팍팍팍. 내 길을 받아라. 이런?
에이, 운 없어, 둘 다. 출국장 나와서 왼쪽으로 좌회전한 다음에 쭉 가다 다시 좌회전하면 되네. 쭉 MRT 타이페이 방향으로. 여기 이제 어디 이 집이가? 가자. 어이? 커피 한 잔 내려주세요. 어이? 왔어? 어, 들어가자. 진짜 허름하다, 야. 메뉴가 3개 있는데 제일 위에 거 선택하면 족발, 두 번째 게 동파육, 삼겹살구이. 현지인이다, 현지인. 이게 동파육이고 이게 족발이고.
족발이야.
어이, 비주얼 봐라. 이 가게 이름이 50난이네. 50난. 왜 50이지?
대부분 50이다.
발 마사지 받고 갑니다. 발 마사지. 발 마사지.
이야. 가자. 갑시다. 24시 개업돼 있잖아.
저 시간은 뭐야?
24시 개업.
아, 맞네.
쇼핑 왔나?
망고, 대만 메론.
멜론이 겁나 작아.
안에 색깔이 아마 주황색일 거야.
이것도 망고.
아, 애플 망고.
애플 망고. 한 개, 빨리 채하나, 빨리. 애플 망고. 또 뭐 있냐?
됐다.
가자. 그건 레몬이네. 한번 도전해보자, 셀프. 셀프.
여기다 넣으세요.
야, 이것도 English가 있다, English.
오!
끝.
오, 신기, 신기.
맘모.
오, 신기하다. 가네.
뽑자고 그래.
아, 그러네. 와, 저 아기 예쁘다. 우와, 대박이다.
핀볼.
지금,
아, 핀볼 하니까 뭐 이상한 뽑기가 튀어나온다.
아, 크다.
갑시다.
수박 주스도 있네, 이거.
그냥 야시장이네, 그자?
어.
많이 보던 거 있네. 꼬치도 있고,
응.
치킨 있고, 얘는 뭐고, 아, 스테이크 있고, 타코야키 있고, 이거 앉아서 먹고, 그자?
큐브 스테이크.
과일 주스 있고, 아, 1,200원 하네. 아이스크림. 이거 소시지 샀거든. 얘 스테이크, 그자?
어. 닭고기가.
이건 뭔데?
닭고기네. 닭고기.
자, 일본.
맞지, 닭고기.
이거,
닭처럼 생겼는데. 닭꼬치 아이가?
맞다. 뼈 없는 닭이다.
어.
뼈 없는 닭.
어.
예, 이거네. 예, 동파육이네.
아.
아우, 아기자기해서 좋다.
어.
말 안 걸어도 되고.
어.
이 뭐야? 팥빙수네.
아, 그러네.
빙수.
아, 여기 오뎅 같은 80, 90. 어묵, 어묵, 어. 우리가 먹던 그런 어묵 맛은 아닐까, 그죠?
어, 중국 음식만 나게.
중국식. 어. 맛이, 먹어볼까? 저거 뭐. 나는 스테이크랑 어묵이 일단 마음에 들어. 어묵 국물이 저가 호불호 있을 낀데.
어, 있겠지?
이게 뭐. 면을 싸네. 야, 그냥 오징어. 200원 아니야. 150. 와.
오징어 튀김.
어.
아, 이거 그냥 오징어 튀김.
어, 예.
오른쪽에. 이거는 튀김.
아, 이거.
어, 그냥 오징어 튀김 아이가. Seafood 샐러드 맞는 것 같은데.
어. 오이! <laughs> 야, 야, 통으로.
얘는 통이네. 오징어 튀김.
어.
오징어 좋아하네.
어. 어. 이런 거 이제 태국에 비교하면 겁나 비싸다, 태국보다.
그지?
태국에 한 3,000원 했나? 이게 10,000원 넘으니까. 65. 한 3,000원 하네?
어, 이거 먹어가지고.
싸네. 자, 야, 저거, 이거.
你好. 오.
자, 이거 하나 주세요, 하면 돼.
어.
뭔데 찍어서.
이거 먹는 방법은 이러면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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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람 지나간다. 아이고, 이거. 내가 한번 비벼보자. 이 창자로 찹쌀을 싼 겁니다, 이거.
대박 맛있어요?
맛있어요. 전혀 뭐 이상한 맛도 안 나고.
응.
쫄깃쫄깃하게, 짭조름하게.
응. 응. 짭조름하게.
어.
아, 이게 그거야?
어. 이 시장 이름이잖아, 저.
아, 닝샤.
시아가 시아일걸. 여름 하자. 국수집.
아, 끝인가 봐. 돌아가자.
가자, 국수집.
작긴 작다, 야시장. 한 10분, 20분 그냥 끝난다. 아, 수박주스, 바. 유명 연예인인 것 같은데 누군지 모르겠어. 아무 의미가 없다, 그자. 간다, 다 찍었다.
谢谢。
我练一下左手，平常太少练。 튀겨지. 야, 방송국사 하면.
10块 네.
어?
이런 우리 속글씨 안 찍었어?
어.
第三个，这边吃带走，
这边吃。
加点汤可以吗？三叔素，
수프清
一点汤素，可以哈，那边坐一下。
一点汤。啊，谢谢。
힘들어? 괜찮아?
不要辣哈，要不要辣？
啊？네, 아, 一点辣。 약간 맵게 달라고.
아,
那个吃鱼付钱吗？
等一下再算钱。
아, 오케이.
老板娘要筷子吗？
뭐랬어?
예, 작은 그릇에 담아봐봐. 옮겨 담아.
보자.
괜찮은데?
살짝 나긴 하는데 괜찮은데?
와, 내가 중국에 처음 갔을 때 이거 맛 너무 달라고 먹었는데 괜찮은데?
지금 괜찮다. 이제 살짝 다르긴 하다.
응.
근데 살 매콤하니까 좀 낫다.
응. 아유, 오뎅탕 괜찮은데. 아니, 이래 谢谢. 이래 먹고 100원, 100원 나왔어요. 100달러. 4,000원? 너무 싸게 나와가지고 한 세 번 물었어, 세 번 물었어. 맞는지.
엄청 종류별로 먹었는데, 그죠?
한 200, 300 나올 줄 알았네.